자, 오늘은 질점의 운동역학 이제 마지막 단원 각운동량 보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럼 왜 각운동량 보존을 써야 되냐? 지금 운동량 보존, 각운동량 보존 이 두 가지잖아요. 우리 동역학에서 우리 이 세상의 모든 운동은 뭐밖에 없다 했어? 두 가지밖에 없다. Linear motion. 그러니까 선운동밖에 없어. X, Y 또는. 오케이? 공간이면 뭐 Z축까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curvature, 곡률 motion. 그러니까 곡선 motion이랑 선운동이랑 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운동량도 선운동량이 있고 각운동량이 있는 거예요. 특별한 케이스로 어떠냐면은 봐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질점이 이렇게 양쪽에 있죠. 그러면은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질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포인트거든요. 포인트. 그래서 얘네들이 회전할 수가 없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냥 부딪히면은 그냥 서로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실제로 이런 공이 이렇게 점이에요? 아니죠. 현실은 이렇게 이 반경이 있죠. R1, R2 또는 이 반경이 큰 것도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부딪히면은 어떻게 돼? 얘가 회전도 한다는 거예요. 회전도. 그러니까 가긴 가는데 어디론가 가는데 이게 돈다는 거야, 약간. 그러니까 회전 운동도 생긴다는 거야, 실제로는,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이런 curvature, 그러니까 곡률 motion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또는 붙으면은 이게 붙어가지고 돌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무조건 뭘 써야 된다고? 각운동량 보존을 써야 됩니다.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한 가지로 해가지고 개념적으로 풀 수 있는지 한번 우리 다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Mecademy의 민식캠입니다. 하루 1시간 역학 공부합시다. 자, 먼저 우리 공식을 알아야 돼요. 왜냐면 이 한 단원당 한 개의 대표 공식은 알아야 됩니다. 햄이 공식을 아무리 안 외워도 파생 공식을 안 외우는 거지 원리적인 그런 정의, define하는 그 원리 공식은 외웁니다. 오케이? 마찬가지로 P는 MV. 이게 momentum. 우리가 이제 사실은 앞에 linear momentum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게 momentum의 처음이니까 linear를 생략하고 그냥 momentum 하면 선운동인 거 알아야 돼요. P는 MV. 이거 외웠죠? 이걸 바로 각운동량으로 가져왔을 때 아까 햄이 설명을 못했네. S를 뭘로 바꿔? 각으로 바뀐다 했죠. 우리가 이제 다 그 자체적으로 그 의미가 바뀌어야 된다 했죠. 그 다음 뭐 V는 뭘로 바뀌어? 각속도. 그 다음에 A는 뭘로 바뀌어? 알파, 각가속도. 그 다음 질량 M은 뭘로 바뀌어? 이너시아, I.
오케이? 지금 일단 이 부분은 학생들 알고 있죠? 일반 물리학에서 했죠? 이 개념으로 가야 돼요, 무조건. 왜냐면 우리가 지금은 회전이잖아. 회전 쪽에는 회전 물리량을 넣어야지. 이건 선 물리량이잖아, 선. 이건 회전이잖아. 당연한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똑같아요. H로 나타나거나 일반 물리학에서는 L로 나타내요. 나는 어떤 걸 써도 상관없다고 봐요. 일단은 책에 H라고 했으니까 햄도 H 할게. 거기서 뭐야? 질량 곱하기 속도였죠. 그래서 질량이 뭐? Inertia of moment. 그러니까 moment of inertia. 그러니까 관성 moment라죠. 질량 곱하기 뭐 속도는 뭘로 대신한다고? 오메가. I 오메가. 이거 외우시면 됩니다. 뭐라고? MV. 선에서 MV. 이것도 각운동에서 MV. M 대신에 뭐? I. M에서는 이너시아가 질량 역할을 한다 했지. 그 다음에 속도는 뭐? 각속도. 각속도가 질량, 속도 역할을 한다 했지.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햄이 일반 물리학에서 관성 moment의 그 의미, 그거는 내가 일반 물리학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이제 원하시는 분은 일반 물리학의 관성 moment는 뭐고 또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구하는지를 한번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걸 외웠다면은 이제 이런 걸 알아야 돼. 봐봐. 이제 충돌을 하잖아. 충돌을 해도 이게 핀이에요. 핀. 묶여 있는데 핀인데 충돌하면은 봐봐. 회전도 생길 것 같죠? 회전도 생길 것 같죠? 그러면은 이제 각운동량 보존 써야 된다는 건 너네들 감을 알아야 돼. 여기 충돌 전에 딱 부딪히기 전에 얘가 나중에 부딪혀서 충돌 회전이 생길 것 같네? 그러면 바로 아, P는 아니고 H, H 다시 이렇게 풀어야 되는구나. 이걸 감을 잡아야 돼. 충돌 전, 충돌 후. 그러면은 봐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I 오메가라면 힘이 I 오메가잖아. 근데 여기는 보니까 선이네? 선이네? 그럼 포인트네. 지금 포인트. 포인트면서 점질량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질점계를 하잖아요. 점질량이. 점질량에서는 그럼 이걸 어떻게 질점계로 나타내지 하면은 이렇게 하면 돼. 봐봐. 이게 H잖아. 이게 뭐야? 질점계에서는 MR제곱이 MR제곱. 여기서 R이 뭐냐면은 회전축과의 거리예요. 뭐라고? 회전축과의 거리. 우리 I는 MR제곱이라고 옛날에 배웠죠? 그냥 점질량에서 MR제곱. 그래서 MR제곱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는 이렇게 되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여기서 MR에 여기가 R 오메가가 뭐라 돼? R 오메가가 이게 V죠. V는 R 오메가. 그래서 MVR이 됩니다. MVR. 점질량에서 뭐라고? 우리 H 값이 뭘로 바뀐다고? MVR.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합쳐졌을 때는 어떻게 된다고? 그대로 H 다시는 I 오메가. I가 좀 바뀌어요. 이것도. 오메가도 바뀔 거고 이렇게. 이해돼요? 그래서 I 값이 좀 바뀌어요. 왜냐면 붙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다 합성돼야 되니까. I 다시는 뭐냐면은 원래 I랑 여기 MR 제곱을 더해야겠네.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 때문에. 그래가지고 계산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덩어리일 때, 여기서 내가 rigid라 하거든요. Rigid일 때랑 point mass랑 그 차이점을 알아야 돼요. Point mass 할 때는 뭐라고 한다고? MVR. 이거 기억. 그 다음에 rigid에는 뭐라고? I 오메가 그대로. 근데 I가 붙을 때는 변한다고. 그걸 I 다시로 변한다고. 그것만 기억하세요. 근데 지금 단원에서는 아마도 이 부분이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도 4장, 5장 가면 이제 rigid 쪽으로 많이 갑니다. 그때 더 자세히 설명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적용하는지 전략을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케이스. 이걸 제일 잘 들어야 돼요. Point mass. Point mass는 아까 내가 뭐랬어? MVR 했잖아. 이거 I 오메가가 어떻게 돼? MR제곱 오메가 MVR 한다 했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 회전이기 때문에 moment입니다. Moment는 뭐? 외적이에요, 외적. 외적은 행님이 말했듯이 벡터의 외적은 수직거리만 봅니다. 수직거리. 수직거리만 보기 때문에 그 행님은 참고로 공식 안 써요. 이렇게 뭐 V R sin theta에서 R과 이렇게 이렇게 안 해요. 그냥 수직거리만 봅니다. 햄이. 봐봐. 여기서 이거 곱하기 잘 봐. 여기서 너네들이 알아야 되는 게 그 거리를 찾아야 돼. 거리를 어떻게 찾냐? 딱 보니까 이게 핀이 고정돼 있잖아. 그러면은 그 뭐냐, 수직거리는 회전축과의 거리, 이 R이 회전축과의 거리는 이 R인 거를 너네들이 예상해야 돼. 아직 부딪히지 않았잖아. 부딪히지 않았는데도 H는 뭐야? MV에다가 아, 여기가 R이겠구나. 이렇게 찾아야 돼요. 이거를 찾는 게 핵심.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보자. 그럼 아직 이렇게 돼 있잖아. 기울어져 있잖아. 그러면 수직거리이기 때문에 언제나 이렇게 이 거리를 찾아야 돼. 회전축과의 수직거리, 이걸 찾아야 돼. 그래서 뭐가 돼? R sin theta죠. 이해돼요? 여기 길이가 R이니까 R sin theta잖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외적 공식이 나오긴 하는데 내 말은 그냥 수직거리를 찾아서 곱해버리면 돼. 그래서 어떻게 돼? 이때 H는 뭐가 돼? MV1에다가 R sin theta, 여기 수직거리만 곱해주면 돼. 이 부분이 R에서 R sin theta로 된 거 이해되죠? 그래서 이 거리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수직거리를 보는 겁니다. 여와 얘를 직각. 이 개념만 실수하지 마세요. 이거는 내가 문제 풀면서 좀 더 이런 관련된 문제 나오면 풀어줄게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rigid mass입니다. 이거는 point mass가 아니에요. 이게 진자 같은 게 있잖아요. 진자가 있는데 질량을 무시 못해. 그럴 수 있죠. 맞죠? 망치 같은 거. 망치 같은 거는 진자 무시 못 하잖아. 그때는 어떻게 돼? 그대로 씁니다. 이거. 이거 그대로. 그래가지고 H는 어떻게 돼? 충돌전 I 오메가 이렇게 씁니다. 여기 그 관성 moment를 구하고 그 다음 여기 또 회전할 때 돌 때 오메가 1 이걸 찾으셔야 돼요.
이 부분은 학생들이 그 뭐냐, 관성 moment 구하는 거 여러 개 해봤죠? 뭐 원도 해봤고 구도 해봤고 긴 막대도 해봤고 이런 거 많이 해본 거 기억나죠? 그거를 아마도 다음 챕터로 가면은 아마 쓸 겁니다. 아마도. 지금은 좀 쉬운 거니까. 지금은 너무 쉽잖아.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large circle plate라고 했는데 점질량이라고 할 수 없을 때, 이게 plate가 이렇게 있잖아. 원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게 이렇게 점이라고 할 수 없어. 붙으면 이게 붙어서 가잖아. 그럼 어떻게 돼? 같이 회전을 할 수 있죠. 이렇게 충돌 후에. 이해돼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풀어요? 이때가 제일 어렵다고 나는 봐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우리 회전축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봐봐. 쭉 했을 때 어떤 애들이 회전축을 이렇게 잡을 수 있어. 이제 초기 충돌 전이랑 충돌 후 보자. 충돌 전에는 내가 MVR을 써야 된다 했는데 MVR. 근데 그 R이 어디 길이냐? 여기 길이. 그럼 여기서 봐. 여기 길이가 R1이고 여기 길이 R2잖아. 그럼 이 전체 R은 R1 더하기 R2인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맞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틀려요. 이렇게 하면은. 왜 틀리냐면은 봐봐. 여기서 이렇게 부딪혔잖아요. 이렇게 딱 맞았잖아. 이렇게 딱 맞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이렇게 돌 때 이렇게 돌잖아요. 돌 때 어떻게 되냐면 여기와 여기에 돌 때 이 점과 점과의 질량 중심에서 돌아요. 이렇게. 질량 중심은 여기 있겠죠. 아마. 얘 좀 가깝겠죠. 여기. 이해돼요? 학생들 1학년 때 질량 중심 구해봤죠? 도심 구해봤죠? 고체역학의 도심을 찾아야 돼요. 도심. 도심이 회전축이에요. 그래가지고 도심과의 거리인 어떤 x를 찾아야 됩니다. 도심과의 거리. 즉 여기 길이가 아니라 회전축은 뭐라고? 여기. 여기를 미리 예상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 x를 찾으면 여기가 x로 넣어야 된다. 그래서 MVR을 MVX 이걸 이 도심과의 거리로 해가지고 이게 회전축입니다. 그 여기로 돌아요. 사실은 이렇게 도는 겁니다. 실제로 붙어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이 부분이 좀 어려울 건데 이런 문제가 만약에 있으면은 하나 풀어줄게요. 근데 그 햄이 지금 너네들 그 시험 기간 진도 때문에 사실 많이 못 풀어주는 거 양해 좀 부탁해요. 자, 그러면 이 부분만 잘 이해하고 그 다음 부분은 어떻게 이건 또 I 오메가로 가야 됩니다. I 값은 이 각각의 관성 moment를 찾고 그 다음에 오메가는 이제 나중에 오메가 다시는 나중에 충돌 후에 각속도 그걸 찾는 겁니다. 이렇게 푼다는 거 잘 기억. 근데 내 생각은 너네들 이 정도 수준의 시험을 나오지 않는다는 거. 오케이? 내가 보기엔 점질량 수준 아주 낮은 거 그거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정리해 봅시다. 자, 그럼 how to solve, 어떻게 이 각운동량, 충격량 문제를 풀 거냐? 첫 번째는 똑같아요. 그거랑 뭐냐면은 우리 운동량 또한 이벤트 1과 이벤트 2를 정해요.
예를 들어 여기에 나와 있는 걸 보면은 뭐야? 이벤트 1은 뭐 여기 그 뭐냐 에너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에너지가 있을 거고 이벤트 1에 뭐 에너지 K1, U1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충돌하잖아. 충돌 전에 이제 충돌 직전이, 그럼 이벤트 2의 충돌 직전이면 어떻게 돼? K2, U2인데 이때는 뭐가 돼? 여기를 U0라고 보면 얘는 날아가 가지고 에너지로 바뀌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충돌이죠. 근데 이 충돌은 무슨 충돌 써야 돼? 각 운동량 보존으로. 그래가지고 이거 두 번째 뭐라고? 이때 충돌했을 때 각운동량 보존을 써야 돼. 그때 뭐라고? Point mass인지 rigid mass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Point mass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 Rigid일 때는 뭐라고? I 오메가를 써야 된다는 거. 오케이? 이거는 내가 보기엔 문제를 좀 풀면서 좀 보는 게 더 좋아, 사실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보면은 에너지 보존은 일단은 보통은 에너지 보존은 일반 안 된다고 보면 돼. 왜냐면은 이거는 이 각운동량의 특징은 뭐냐면은 에너지가 선운동도 그 뭐냐 나눠주고 각운동도 나눠줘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선운동량 에너지 보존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이걸 많이 써요. Coefficient of Restitution. 이거 뭐냐면 이제 반발 계수, 충돌 계수 예, 설명했죠. 반발 계수를 가르쳐 주던지 또는 에너지 loss, 이제 에너지 손실률 같은 거를 가르쳐 줘 가지고 이제 미지수를 하나 더 찾게 도와줍니다. 미지수 공식을 하나 줍니다. 오케이? 이 equation을 써가지고 그 다음 어떻게 해? 맨날 풀듯이 식개수랑 미지수 개수 match, number of formula 식개수, 식개수, 그 다음에 number of unknown value 미지수 개수가 맞으면 어떻게 된다고? Solve 풀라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바로 풀게 됩니다. 자, 간단하죠? 근데 이번에는 조심해야 되는 건 MVR과 I 오메가, 그 점질량과 그 다음 rigid, 오케이? 그런 부분만 좀 헷갈리지 않도록 하면 좋을 것 같네요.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푸는 방법이 모두 풀린다는 것도 햄이 보여줘야 되겠죠? 맞죠? 이게 내가 시간 되면 계속 풀어줄게. 알겠죠? 자, 실질적인 문제는 이제 문제 풀면서 설명해 줄게요. 네, 열심히 공부하시고 시험 잘 마무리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